졸업 축하해요. 감사합니다.
나 머리 괜찮아? 아, 가운, 가운 입고 돌아다니면 힘들었겠다. 근데 일 인씩 습식 가운에 들어가 있는 건데 입어야 된다는 거야.
나 목요일 날 찍었는데 그때 비 와가지고.
다 같이 안 찍었구나. 그래 맞아. 그 누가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. 한 명이 같이 찍자 이랬으면 했을 것 같은데 할 거야. 약간 이래가지고 혼자 하기는 좀 그래.
별로다.
어,
해.
가자 더 안 더우면. 오늘 내일 본인이 얼마나 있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보통 이 년 빨리.
일단 한번 써볼게. 그래서
다시 다시 다시.
어떡해요. 괜찮게 나오는지 모르겠어.
고개를 너무 위로 올리지 마.
오케이.
시작. 고개만.
어.
여기는 이 길은 일단 봄이 되면은 벚꽃이 엄청 피어.
어, 벚꽃나무 있네.
세계 인문관도 있다. 인문관은 이제 저쪽으로.
가상 경제가 이름을 되게 신기하게 짓다.
우리는 이제 성균관 학생들이 들어오던 곳에서 이름이 다 요딴 식이야. <laughs> 여기가 이제 경영관.
여기서도 수업 들었겠네?
성대 문과생들 중에 엘리트들만 들어갈 수 있다는 경영학과 애들이. 난 항상 이 계단 올라와서 수업을 들었어. 그래서 지각하면 지옥이야. 여기 뛰어서 올라가야 돼. <laughs> 하면서. <laughs> 여기 원래 경영관이랑도 연결되어 있긴 한데 뭔가 경영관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또 시간 오래 걸려가지고 경영관 쪽으로 이렇게 쭉 가가지고 여기 이렇게 인문관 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. 호암관에서는 교양 수업 많이 듣고 이쪽으로 가면 인문관, 이쪽으로 가면 경제관. 경제 수업 들을 땐 이쪽으로 가고 중년 수업 들을 땐 여기서.
아이, 맞아.
육자, 딱 육자, 육자다.
아니, 여기서 찍을 생각을 못했네.
전혀 생각을 못.
음.
즐길 거 즐기려면은 뭘 해야 돼? 뭘 즐겨야 돼?
아, 다 이쪽에 와 있구나.
사람도 많다. 아, 여기 생각을 못했다.
여기는 근데 애들끼리 어차피 그 다들 끼리끼리 친하니까. 근데 그냥 반 애들 다 친해. 진짜 그냥 다 친해.
아빠 일로 와요, 여기.
거기?
이건 열매가 안 열린다며.